난 들어간다. 일단 삐오로. 삐오는 신이다. 이건 좀 피가 많은데?
오케이.
이거 어디로 가야 될지 참 애매하단 말이야, 이거. 한 대 맞고 죽으면 좀 사렸겠는데 피통을 주니까 여기는. 그래서 이제 한 대 맞으면 죽게 나중에는 바뀌겠지. 근본을 찾으려면 한 대 맞으면 죽어야지. 사람은 총에 맞으면 죽어.
다양한 팀원을 활용하시면 더 많은 상태 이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중력 반전. 그러지 마라. 아, 저거 부쉈어야 되네. 쟤 뭐야?
태워라, 녹아라!
피 너무 많아, 쟤네들.
사양하지 말고 많이 드세요.
아, 피약을 잘 안 주네. 피약 믿고 깝쳤다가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얘들아. 이게 뭐야? 이게 무슨 패턴이야 도대체.
<laughs> 제발 피압 좀 주세요. 아.
태워라, 녹아라!
오케이! Bullet time이다!
그래도 안 죽었겠다.
<laughs> 헤이 친구, 뭐 좀 물어볼 게 있는데 말이야.
가끔은 너무 많이 하는 게 독이 될 때도 있단 말이지.
내가 뭘 물어볼지 알아?
모든 것, 당신이 모르는 모든 것이 다 비밀이지. 비밀이란 아무에게도 알려줘서는 안 되기 때문에 비밀인 거다. 영원히 아무도 모르는 어딘가에 잠들어 있어야 한다고.
알아낼 만한 게 없는데?
마르코 소령님, 발견한 것이 있습니다. 여기에 암호화된 컴퓨터 한 대가 있습니다.
하하! 암호화라! 그런 건 다른 사람한테나 해당되는 사항이지. 이까짓 걸 뚫어내는 건 나한테는 식은 죽 먹기나 다름없다고. 1분만 기다려. 다 됐어?
규칙을 알 수 없는 문자인 것 같은데 무언가 비밀번호일 수도 있겠지 않습니까?
그렇지. 뭐가 적혀 있는지 한번 볼까? 혹시 이리아의 성이 베스터인가?
네, 맞습니다. 베스터는 케무트의 가장 오래된 가문 중 하나이며 전쟁의 여신의 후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재밌네. 해석한 자료에 의하면 베스터 가문은 파라오의 숙적이라고 나와 있어. 그들의 선조, 전쟁의 여신은 파라오를 피라미드 안에 봉인해두고 가문의 후대에게 16년마다 봉인을 강화하도록 말을 남겼지.
봉인의 강화? 이리아는 이런 내용을 저희에게 알려준 적 없지 않습니까?
이리아는 아마 모를 수도 있어. <laughs> 기록에 따르면 마지막 강화는 15년 전에 이루어졌고 수행한 사람은 셀린 신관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리아의 어머니입니다.
셀린 신관이 죽었을 때 이리아가 막 태어났기 때문에 베스터 가문의 봉인술은 아마 전해지지 못했을 거야.
그렇다면 1년 후에 파라오가 봉인이 풀리고 자유를 되찾는다는 뜻입니까?
그렇지. 우리에게 남겨진 시간이 그리 많지 않은 것 같아.
너무 많아. 할 게 너무 많아. 일단 여기까지.